안녕하세요. 찐테크TV 해외 주식 찐이슈입니다. 오늘은 3월 첫째 주 미국 주식 잔고액 및 순매수 결제액을 살펴본 후 3월 첫째 주 ARK ETF 포트폴리오 변동을 살펴보겠습니다. 3월 첫째 주 우리나라 전체 미국 주식 보유 잔고액 순위입니다. 첫째 주는 잔고액 순위 변동이 많았습니다. 1위 테슬라는 잔고액이 7,500억가량 감소했고 2위 애플은 500억 정도 감소했습니다. 오랜만에 4위에서 6위에서도 순위 변동이 있었는데요. 구글이 4위, 엔비디아와 마이크로소프트가 각각 5위와 6위를 차지했습니다. ARKK ETF는 지난주 대비 순위가 한 계단 하락했고 팔란티어는 잔고액이 1,300억가량 증가하며 10위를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순매수 결제액 순위를 볼까요? 3월 첫째 주 테슬라는 순매수 결제액 1,402억을 기록하며 다시 1위로 올라왔습니다. 팔란티어의 순매수세도 아직 강하게 이어지면서 2위를 기록했습니다. 3위는 메타버스의 강자 유니티 소프트웨어가 올라왔고요. 미국 10년물 국채금리가 계속 상승하면서 TBT ETF가 순매수 결제액 5위를 기록했습니다. 6위에는 프로테라와 합병하는 스팩 ACTC, 9위에는 미국의 에어택시 회사 조비 에비에이션과 합병하는 RTP가 올라왔습니다. 마지막으로 D램 반도체 생산에 필요한 EUV 장비를 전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생산하는 ASML이 3월 첫째 주 순매수 결제액 13위를 기록했습니다. 이어서 ARK ETF 3월 첫째 주 포트폴리오 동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S&P 500의 퍼포먼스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상승한 종목들이 많았는데요. 하지만 덩치가 큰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등의 퍼포먼스는 플랫이거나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테슬라는 무려 11%나 하락했습니다. 섹터로 보면 반도체 쪽이 좋지 못했는데요. 엔비디아 마이너스 9.14%, 브로드컴 마이너스 4.2%, 퀄컴 마이너스 4.73%를 기록했습니다. 금융 쪽 섹터는 좋은 모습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passive ETF인 스파이, 나스닥 100 지수를 추종하는 passive ETF인 QQQ의 지난주 퍼포먼스는 각각 0.86%, 마이너스 1.74%입니다. 참고로 올해 YTD 퍼포먼스는 스파이 2.61%, QQQ 마이너스 1.61%입니다. 자, 그러면 ARK 액티브 펀드들의 성과는 어떠했을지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ARK의 플래그십 펀드 ARKK입니다. 캐시아크에서 발표된 내용을 보면 한 주 동안의 퍼포먼스는 마이너스 10.2%를 기록했습니다. 보시는 화면과 같이 보유 종목이 전반적으로 떨어졌고요. 테슬라, 텔라닥, 바이두 주가 하락이 펀드 퍼포먼스에 가장 큰 악영향을 끼쳤습니다. ARKK ETF 탑10 순위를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눈에 띄는 순위 변동은 없었고요. 다만 줌의 순위가 5단계 상승하여 탑10에 진입했습니다.
줌의 ARKK 내 비중은 지난주 대비 85bp 높아져서 3.1%입니다. ARKK는 현재 55개의 종목에 투자하고 있고 탑10의 투자 비중은 47.7%입니다. 다음으로 자율기술 및 로봇공학에 투자하는 ARKQ입니다. 캐시아크의 실린 내용을 보면 한 주 동안의 퍼포먼스는 마이너스 6.5%를 기록했습니다. 이 ARKQ 역시 전체적으로 하락한 종목이 많았고요. 테슬라, 방산솔루션 분야 선도업체이자 군용 무인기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는 크라토스 디펜스 앤 시큐리티 솔루션, 바이두, 그리고 곧 출시될 ARKX로 주목받고 있는 우주항공 관련주인 버진 갤럭틱의 저조한 성과가 펀드 수익률에 악영향을 끼쳤습니다. ARKQ 탑10을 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탑10에 해당하는 종목의 개별 비중을 높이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요. 2월 마지막 주와 비교하면 보유 종목 수는 48개에서 50개로 증가했지만 탑10의 비중은 오히려 49.4%에서 50.1%로 증가했습니다. 2월 3주째에는 탑10의 비중이 46.1%였으니까요. 2주 만에 탑10의 비중을 400bp 정도 올렸습니다. 순위를 보면 테슬라가 1위이고요. 펀드 내 비중은 10%입니다. 지난주에 잠시 소개해드린 3개 기업 모두 순위 변동이 없었는데요. 농업, 건설 쪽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기업인 트림블, 네덜란드 비메모리 반도체 기업인 NXP 반도체와 일본의 건설기계 및 광산기계 제조업체인 코마츠 모두 이번 주 순위 변동 없이 각 3위, 9위, 10위에 위치했습니다. 다음으로 차세대 인터넷 ETF인 ARKW입니다. 캐시아크 자료를 보면 한 주 동안 마이너스 9.2%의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보유 종목이 전반적으로 저조한 모습을 보인 가운데 테슬라, 텔라닥, 비트코인 펀드, 스포티파이, 쇼피파이의 주가 하락이 ARKW의 수익률에 악영향을 끼쳤습니다. ARKW 역시 탑10의 비중을 높였는데요. 7위, 8위, 9위에 해당하는 스포티파이, 트위터, 넷플릭스의 ETF 내 비중을 아주 소폭 하향 조정한 것을 제외하고 나머지 7개 종목 비중을 모두 높였습니다. 테슬라 비중은 57bp 높아져 9.9%이고요. 줌이 7계단이나 상승하여 10위에 진입했습니다. 펀드 내 비중은 40bp 상승하여 2.4%입니다. 투자 종목 수는 전주 대비 3개 줄어 54개, 하지만 탑10의 비중은 41.8%에서 43.5%로 증가했습니다. 다음으로 지노믹 레볼루션 ETF ARKG입니다. 캐시아크의 자료를 보면 한 주 동안의 퍼포먼스는 마이너스 9%입니다. 원격 의료업체인 텔라닥, 분자 진단 회사인 케어디엑스, 바이오계의 테슬라라 불리는 슈뢰딩거, ARK가 주목하고 있지만 최근 주가 흐름은 좋지 못한 유전공학 회사인 트위스트 바이오사이언스까지 지난 한 주 저조한 모습을 보여준 것이 펀드 퍼포먼스에 반영이 되었습니다.
이어서 ARKG top10 순위를 보겠습니다. ARKG가 투자하는 57개의 종목 중에서 top10이 차지하는 비중은 45.6%입니다. 2위인 리제네론 파마슈티컬스, 9위인 다케다 제약의 비중이 각각 55bp, 49bp 오른 것 외에는 큰 특이사항은 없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핀테크 혁신기업에 투자하는 ARKF입니다. 캐시아크의 자료를 보면 한 주 동안의 퍼포먼스는 마이너스 7.8%입니다. 부동산 플랫폼을 제공하는 오픈도어, 많이들 아시는 이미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업체인 핀터레스트, 스팩주인 실비케이트 캐피탈, 대표적인 미국 핀테크 기업 스퀘어까지 한 주간의 실적이 저조했던 것이 펀드 퍼포먼스에 영향을 끼쳤습니다. 이어서 ARKF top10을 보겠습니다. top3의 경우 순위 변동이 전혀 없었으며 4위에서 8위는 조금 변화가 있었습니다. ARKF는 48개의 기업에 투자하고 있고요. top10의 비중은 45.3%입니다. ARK 액티브 ETF를 5개 합해서 top10을 추려보면 테슬라, 텔라닥, 스퀘어, 로쿠, 바이두, 쇼피파이, 질로우, 이그젝트 사이언스, 스포티파이, 크리스퍼입니다. ARK의 수장인 cathie wood가 자주 언급하는 테슬라, 텔라닥, 스퀘어가 여전히 1위, 2위, 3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ARK 액티브 ETF 전체적으로 이 세 개 기업이 차지하는 비중은 약 16.5%입니다. 순위를 2월 마지막 주와 비교해보면 질로우와 쇼피파이가, 그리고 이그젝트와 스포티파이가 서로 순위를 바꾸었고요. 페이팔이 빠지고 크리스퍼가 top10에 진입했습니다. 3월 첫째 주 ARK 액티브 ETF에 신규로 편입된 종목은 유니티와 버클리 라이츠입니다. 유니티는 ARKQ에 편입이 되었고요. 버클리 라이츠는 ARKK에 편입되었습니다. 유니티는 메타버스의 대표주이죠. 유니티는 메타버스를 구현하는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업체입니다. ARKK, ARKW에서는 이미 투자가 되고 있는 업체이고요. 지난 3월 3일에 ARKQ에서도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ARK 액티브 펀드 전체적으로 보면 2월 이후로는 계속 매수하고 있습니다. 유니티의 전체 ARK 액티브 펀드 내 비중은 1.3%로 24번째로 높은 비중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ARK에서는 유니티의 잠재적 성장 가능성을 좋게 평가하고 있는 듯합니다. 참고로 캐시아크닷컴에 나와 있는 자료에 의하면 3월 6일 기준으로 ARK 지분율이 10% 이상인 종목은 총 10개가 있습니다. 블룸버그에서 종종 ARK 지분율이 높은 회사들을 다루는데요. ARK 지분율이 높은 종목을 직접 투자하신다면 이러한 종목에 대한 cathie wood의 영향력이 크다고 보도된 내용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유니티 얘기를 이어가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유니티는 메타버스를 구현하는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업체입니다.
네이버 뉴스에 나온 최근 기사를 보면 유니티에서 robotics 업계를 위한 업그레이드 기능을 공개했다고 알려져 있고요. 기사에서는 유니티를 글로벌 실시간 3D 개발 플랫폼 제작 선도기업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유니티 포트폴리오 비중 변화를 차트로 살펴보겠습니다. 참고로 보시는 차트는 ARKQ, ARKW, ARKK를 포함한 전체 ARK Active ETF 기준입니다. 보라색 선과 왼쪽 축은 ARK 포트폴리오 내 유니티의 비중을 나타내고요. 노란색 선과 오른쪽 축은 유니티의 주가를 나타냅니다. 2월 초부터 비중을 높이기 시작해서 전체 active ETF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1.3%입니다. ARK에서 새롭게 편입한 또 다른 종목은 버클리 라이츠입니다. ARKG에서 투자하고 있는 종목인데요. 이번에 ARKK에서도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ARK에서 매도 없이 계속 매수만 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지난 3월 1일 ARKK에 편입되었고 이후에도 계속 추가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버클리 라이츠는 다소 생소한 기업이실 텐데요. 디지털 cell biology 업계 선도업체입니다. 버클레이 라이츠는 관련 기사가 작년에 계속해서 업데이트될 만큼 많이 회자되고 있는 회사입니다. 버클레이 라이츠는 ARKG와 ARKK에서 투자하고 있고요. 전체 active ETF 내 비중은 0.48%, 54번째 높은 비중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ARK가 보유한 버클리 라이츠 지분은 6.87%로 다소 높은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ARK ETF에서 주목하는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선정된 riser는 팔란티어입니다. 팔란티어는 빈 라덴을 찾아낸 회사, 실리콘밸리에서 가장 비밀스러운 기업으로 알려진 맞춤형 AI를 제공하는 업체입니다. ARKW, ARKK에서 투자가 되고 있고요. 전체 ARK Active ETF 내 비중은 1%가 안 되는 0.82% 수준으로 ARK 내에서는 34번째로 높은 비중으로 투자되고 있습니다. ARK의 팔란티어 지분율은 1.05%입니다. 보라색 선과 왼쪽 축은 전체 ARK ETF 내 팔란티어 비중을 나타내고요. 노란색 선과 오른쪽 축은 팔란티어의 주가를 나타냅니다. 지난 2월 초중순에 주가가 하락할 때 비중을 한번 높였고요. 최근에 주가 변동이 없을 때에도 ETF 내 비중을 크게 높였습니다. ETF 내 비중이 올랐다고 하더라도 추가 매수를 했다는 이야기는 아닐 수가 있는데요. ETF 내 팔란티어를 제외한 다른 종목을 팔았다면 팔란티어를 매수하지 않더라도 팔란티어의 비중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차트에서 팔란티어의 비중이 추가 매수해서 올라간 건지 아니면 상대적인 효과로 올라간 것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차트에서 보라색 선과 왼쪽 축은 ARK의 팔란티어 보유 주식 수를 나타내는데요. ARK가 최근에 주식 보유수를 크게 늘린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매 내역을 보시겠습니다. 작년 10월 15일 최초 매수 시부터 매도 한 번 없이 계속 매수만 하고 있고요.
지난주에 ARKK와 ARKW 모두 팔란티어를 사들였습니다. 지난 한 달로 범위를 늘려서 보면 전체 매수 주식 수는 1,300만 주가량 되고요. 이는 지난 10월부터 1월까지 4개월 동안 매수한 150만 주가량의 약 9배에 해당하는 물량입니다. 팔란티어의 지난 4분기 실적 보고 자료를 보면 2020년 매출은 2019년 대비 22% 증가해서 11억 달러를 기록했고요. 올해 매출은 여기에서 30%가 더 증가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팔란티어의 행보를 주목해볼 만합니다. 지금까지 3월 1주차 아크인베스트 ETF 동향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